그 손님들한테 계속 물어보세요. 이게 뭐 어느 정도 이제 홍어를 많이 한지 초급인지 그 이 사람 수준에 맞게 그 어떤 삭힌 상태나 뭐 이렇게 강도가 좀 많이 다르게 해주신다고 합니다.
음. 음.
저는 굉장히 따뜻한 마음을 가졌던 게 아이랑 같이 간다고 했더니 아, 아이랑 같이 가면은 이제 홍어를 좀 먹기 힘들 테니까 음. 수육을 조금 더 삶겠다고 해서 이제 그런 배려까지 해주시는 거 보고 야, 이게 무슨 뭐 프랑스 무슨 미슐랭 스타 뭐
이야.
오.
레스토랑보다 더 신경 쓰고 더 따뜻하고 더 멋진 식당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야.
음.
아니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좀 맛, 맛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?
네.
이제 삼합으로 먹었을 때, 어, 어땠는지 다들.
이 김치도 그렇고 고기도 그렇고 그냥 따로따로 놔도 아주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예, 수육도 훌륭하고 고기도 앞다리살을 이용해서 삶았다고 하는데 뭐 그 굉장히 쫀득쫀득한 그 조직감이나 뭐 향도 너무 좋고요.
수육도 훌륭해요.
너무너무 좋았어요.
어.
저는 나름대로 제가 홍어를 잘 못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홍어를 뭐 한 대여섯 점 이상은 안 먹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래갖고 눈물을 머금고 갔는데 결론은요. 저는 홍어가 뭔지 알겠어요, 이제. 그러니까 그 많은 선입견들을 줬었던 그 음식에 대해서 단번에 맛이란 이런 것이야 라고 해답을 준 집이에요.
어. 아.
그 향이 코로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.
아.
그게 고통스러운데 굉장히 좋은 고통스러움 있잖아요.
어. 유, 유쾌한 스트레스.
그래. 그쵸, 그쵸.
아, 저 같은 경우는 홍어를 소금에만 찍어 먹은 적이 없었는데 이 소금에 찍고 이제 씹는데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지?
어, 예.
열이 확 오르는 느낌이더라고요.
어.
약간 확 올라오는데 그때 어머니께서 이 탁주를 빨리 마셔라.
어.
어.
그래가지고 탁주를 딱 먹었는데 그 차가움과 딱 결합이 되면서 싹 내려가는 느낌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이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홍어를 찾는 사람은 이 꼭 찾는구나 그런
어.
어.
생각이 들었어요.
그 홍어 향은 그 어떻게 숙성하는가에 따라서 다 다르거든요.
탁주.
제가 경상도 출신이지만 홍어 굉장히 좋아요.
홍어를 이제 저기다 야 맛들려.
어, 이거 이거 뜨개 삭힌 건데요?
냄새 맡지 말고 넣어보라. 이게 보약이야, 보약. 힘을 주는.
음? 음. 냄새는 탁 가까이 들어서 음? 하지만은 입에 들어가서는 씹는 느낌도 있고 가벼운 암모니아 향 내는 것은 어, 이 집이 아주 독특한 다른 홍어집과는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이라고 봐야 돼요.
어, 아.
어.
저는.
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
티비엔.